오늘 위에 저거 왜 이렇게 푸르르냐?
그니까.
야, 근데 나 유리창 겁나 더러워.
아니야, 완전 깨끗하게 나오는데?
아, 그래? 여기 벌레 죽은 거 쩔어가지고.
논산이에요?
네.
논산이면 여기 거리가 꽤 걸리지 않나?
근데 저 홍성에서 타고 와가지고.
아, 맞다, 맞다.
이 아시는 분이 족발집. 족발 부럽다. 맛있겠다.
이거 끈이 없다, 여기.
이거 조심해서 들어요. <laughs> 파이팅!
할 수 있어, 조심히. 날 줘, 그럼 내가 들고.
네요? <laughs> 귀여워.
뭐야? 벌레인 줄 알았어.
이제 이거 됐어. 이제 내가 다 했어.
큰일 날 뻔.
이제 듣고 있니? 이거 다 했어.
물가만 전문적으로 이렇게 하는데 엄청 큰.
엄청 커. 진짜 엄청 커. 건물이 세 개니까.
와우.
아, 좋아, 좋아.
주적왕.
우와.
아이고, 또 사진 찍.
사진. 너무 감사해요.
당연하죠. 추억. 별것도 아닌 걸.
너무 감사해요.
30분에서 길어야 1시간이야. 이제 그거 상자를
아니, 괜찮은데?
들어오면 이제 공장 직원들이 계속 하니까 그리고 이제 망막수수 같은 것들 하고. 그건 아니야.
빨리 끝났나?
어? 아이 저.
안 더워?
아니, 나는 근데 땀이 안 나.
1200원 내려.
동영상 찍고 있어. <laughs>
그러냐? 너무 예쁘다. 너무 멋있다.
확실히 너네가 소녀긴 하는구나.
장면 좀 찍어줄래?
어, 찍고 있어. <laughs>
대결해. 누가 더 맛있게 찍나?
오케이.
대결해, 빨리.
나 이거 조개 올라오면은 아, 아니다.
누가 더 잘 찍었는지.
것 같은데? 아 뜨거워.
회 나왔어요?
아 뜨거워.
안 나왔죠?
예, 아니요.
이것도 먹는 거예요? 옆에 붙어 있는 거?
네, 예, 그 내장인데 드셔도 괜찮으시고 안 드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예.
이렇게 올리고 사진 찍어야 되는 거 알지 원래?
맞아.
이쁘게 좀 올려볼까?
응, 알았어? 예, 어때?
올려볼까?
아니, 조명 빨리 좀 되려나?
저기다 올리면 이제 못 먹는다.
아니, 근데 이 깨가 계속.
이다 대박.
우와, 얘 뭐야? 아, 차가워. 아, 저게 좀 부담스러워. <laughs> 언니, 언니 가, 언니.
신문학자 얘기를 우리가 왜 했을까? 수민이 더 감성적이야.
가자, 가자. 아, 동영상이네, 동영상? 우리 캡처하게. 바이.
나와?
어, 나온다, 나온다.
어, 우리 나온다. 아, 내가 이렇게 해줄까? 민주가 이렇게 해. 그리고 C, Y, C.
이렇게 하면 RCY 되지 않아?
아, 나온다,
너가 같은데 근데? 어.
된다, 된다. 아, 이쪽으로 좀만 더 가고.
RCY 보여? RCY가 안 보여.
셋.
여기 엄지가 살짝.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아, 우리 손님 까다로워요.
동영상.
붙였다 떼는 걸로?
오케이.
붙였다 떼는 거 아니야?
어떻게 떼?
아, 뗄 수가 없구나.
이렇게?
<laughs> 자.
갈게요. 하나, 둘, 아, 그러면 후레쉬 한 번만 해줄래?
그래.
아니야, 우리 같이 찍자.
아, 진짜, 민지야. 얘기야, 민지.
잘 가.
민지야, 도착하면 뭐 하라고? 아, 꼭 전화해.
카톡하고 단톡방에도 카톡해줘. 이 트릭은 간단해. 맞아, 그렇지. 갑니다. 하나, 둘, 셋.
만 하고 이렇게 올려놓는 거야. 하나, 둘, 셋. 아하!
와.